첫 번째 꿀팁은 바로 가격 태그의 의미를 파악하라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아울렛 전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렇게 이라고 써져 있는 것은 백화점에서 판매를 하다가 이월 상품으로 내려온 것이에요. 그래서 같은 값이면은 이렇게 이라고
음, 와.
완전, 오, 이거 꿀팁이다.
써져 있는 거를 사는 게 조금 더 이득이긴 하겠죠.
몰랐어요.
두 번째 꿀팁은요, 바로 디자이너 코너와 이 코너에 있는 빨간색 태그를 공략하라 입니다. 여기는 정말 최대 팔십오 퍼센트, 저는 구십 퍼센트까지도 할인하는 경우도 봤어요.
아, 구십 퍼센트?
우와, 사장님이 미쳤어요.
보시면은 명품들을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십만 원대에 산다고요?
좀 rack에서는 price matching은 해주지만 price adjustment는 해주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직구 하실 때도 구매하기 전에 다른 업체에서 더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다 그러면은 뭐 그 부분을 캡처하셔서 rack에 이메일을 한번 보내보세요. 그러면은 가격을 뭐 크레딧을 주던 가격 매칭을 해주던 어떤 방식으로
야, 그래, 이런 꿀팁이 진짜 필요한 거예요.
우와.
매칭을 해줄 거예요.